해볼 게임은 밍밍과 왕따 추억의 고무신 던지기 게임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게임 방법: 각도를 잘 잡은 후 마우스를 아주 꾹 눌러줘. 게임 중에 쓸 수 있는 네 가지 스페셜 찬스. 찬스가 네 가지가 있네요. 어, 옛날 생각나고 좋네. 혼자서 놀기, 맞다이를 떠보겠어 니랑. 밍밍으로 놀기, 왕따로 놀기. 음, 이 두 가지 친구 중에 선택을 할 수 있네요. 저는 이 왕따라는 친구가 좀 더 정감이 가네요. 그렇다고 제가 왕따라서 고른 건 아니니 오해하지 마세요. 각도를 조절하면서 저 사람의 아마 머리를 맞추는 게임일 거예요. 한번 해볼까? 아, 이런? 이렇게 각도 맞춰서 저렇게. 아니, 처음부터 오리를 쓰다니. 이 정도 맞추면 맞을까? 아, 아, 야! 하하, 족밥 새끼. 그렇다면 한 위로 한번 쏴볼까? 이렇게? 이렇게 하면은 멀리 날아가면서 이것도 안 맞네? 아, 씨. 너 이 새끼 복수해주겠어. 그렇지, 헤드샷. 하하, 그 정도 거리로 날 맞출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가? 자, 여기서 날아간다. 아, 그렇지. 맞추기만 하면 됐어. 뭐야, 너무 못하는데? 아, 그렇지. 이거 생각, 생각보다 금방 끝나겠는데요? 아이씨, 잘 못하네 컴퓨터가. 그래도 좀 할 줄 알았는데 이거 씨, 어? 이 자식아, 잘 좀 해봐. 어? 그렇다면 나는 너무의 찬스. 너에게 두 배의 데미지를 주도록 하지. 맞아라. 아, 아. 나도 나지만 너도 너도 진짜. 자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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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잘한다. 질 수도 있겠는데. 나도 가라 멍멍이. 본때를 보여줘봐. 한번 해봐야겠다. 끝내도 찬스 한번 쓸까? 이거면 막 엄청난 고무신이 날아가는 걸 텐데. 그렇지, 맞아. 아, 씨. 아, 이거 맞춰야 되는데.
A few moments later.
이 정도. 아, 아니, 확실하게 끝내주겠어. 잘 가라. 아, 아니, 아니, 어우씨.
Hello, motherfucker.
그렇지. 족밥 새끼. 별것도 아니구만.